네, 이 부 왔습니다. 이 부라서 저번에 왔을 때 저번에 왔을 때 얼굴 조금 커지면 안 되냐고 그랬었는데 일 등인데요. <laughs> 일 등. 오, 나이스. 이거는 유튜브 찍으란 거지. 맨 뒷자리에 있으니까 편하게 찍으란 거지. 응.
저기 있다.
어, 센스 있으시네.
아, 나 혼자 저기 있네.
이렇게 떨어질게. 어? 뭐 할래?
오, 근데 진짜
상대 세컨분 와서
맥스터바디 second. 맥스터바디 second. 맥스터바디 second. 아.
네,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네, 올라가실게요. 육십구 점 칠 통과. 네, 다음 와주세요.
육십구 점 칠이에요 지금. 육십구 점 칠이고. 이제 아시죠? 무슨 시간인지. 가장 행복한 시간.
아, 너무 많이 빠졌다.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빠졌는데 이거 이제 항상 느끼는 거, 사람의 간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마시면 진짜 극락 간다고요. 극락 진짜로.
원샷 실패.
와, 아 진짜 행복하다 진짜. 와. 이거 한 입이 진짜 보장받을 수 없는 진짜 그런 한 입이에요. 어젠 그토록 목 타서 죽을 것 같았는데 한 입 마자마자 그냥 기분이 바로 좋아져 버리네 그냥. 어, 어, 진짜 행복해 죽겠네.
행복해 보이네.
진짜 불안해.
떡이 생겼다.
어, 뭐야, 나 뒤에.
음, 제주도에서 산 제주도산.
대체 안 된 것 같은데? 개, 개,
야, 음, 딸기 맛. 얘를 왜 이렇게 맛있어? 그냥 지금 다 맛있어.
이런 느낌이구나 촬영은.
이번엔 이번엔 커스터드 맛.
안 들려요.
제 옆에 포즈 몇 개 뽑아왔는데 혹시 보고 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해주셔도 되고.
덩치가 너무 길어.
됐나요? 잘 보세요.
아, 이게 훨씬 더 무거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름 쓰는 걸 참 좋아하네.
근데 빈자 틀렸어요.
부모님 이름도 그렇고. 아, 그래요?
네.
아, 본인 보내신 거 아니었어요?
엄마가 틀렸대요. 제가 찾아서 했는데
다시.
다시 맞춰야 돼. 근데 둘 다
저 토네크 타이틀전 하시는 이정현 선수랑 이제 편세준 선수께 여쭤보겠습니다.
고향에서 싸운다는 것 자체가 우선 저한테는 대단한 영광이고 로드에프씨에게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항상 말하는 거지만 빨리 싸우고 빨리 퇴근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아, 포즈 취할 때 그거 이제 얼마 전에 제가 귀멸의 칼날 극장판을 봤는데 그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이제 하는 포즈를 감명 깊어서 조금 따라해봤습니다. 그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싸우고자 아카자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콜라 먼지요.
컵도 고급지네.
그니까 아 진짜 최고다.
현빈이가 찾은대요 여기?
네.
원래 안 온대요?
아니요. 그냥 너무, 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너무 지린다.
와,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일단 새우부터.
우선은 감사합니다.
봄이 왜 안 와?
이렇게. 와, 항정살 로제 파스타.
맛있다.
음.
시합 천국. 연습 지역 시합 천국. 네, 시합 전에 그 둘 다 몰랐을 때 현민이가
그만 해도 생기겠는데?
레레레리파 시합 전에 귀를 보고 있어. 이러고 있다가 레디? 레디 오케이.
여기 다 끝나고 밥 먹으러 갔어요. 하진이 엄마가
손으로 줄이려고.
감사합니다.
네.
느끼할 때쯤 딱 항정살 리조또. 음.
이제 남아있는 짐 다 땡겼는데 두, 두 차 나왔어.
음. 이거를 이거를 이거 넣어.
아, 두 개야. 토마토, 그 토마토야?
얘가 묽어, 토마토가.
음.
되게 묽어서 이렇게 넣어 먹어. 이렇게 비벼. 하여튼 한국인들 비비는 거 되게 좋아해. 비벼. 우선 집에 왔고요. 우선 파스타랑 리조또 먹었는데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소화시키고 쉬고 이제 소고기 무한리필 먹으러 갑니다. 소고기 좀 많이 넣어서 단백질 보충 좀 더 해주고, 저 우선 오랜만에 다시 속이 갑자기 이제 좀 빡센 것들 먹으면 리겐할 때 속이 당연히 아파요. 그래서 밖에 좀 걸으면서 소화 좀 시키고 이따 소고기 먹으러 갈게요. <laughs> 천국이다. <laughs> 아, 지금 꽤 깨끗해?
어.
<laughs> 고기는 이렇게 살치살이 큼지막해서 좋아. 어, 이 마블링 보면은 어, 두툼해서 꽤나.
짜리, 짜리 한 줌, 양파도 한 줌, 또 한 줌, 음. 아, 배불러서 느려졌어. 아, 같이 가, 같이 가. 우선 오늘 마지막으로 사우나 가서 그냥 목욕만 했어요. 뜨거운 물 들어가서 이미지 트레이닝만 좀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 경기 준비 다 됐고 이제 푹 자고 내일 죽으러 가야죠. 죽이든가 죽든가 하나 하러 가야죠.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뭐 떨리거나 그런 거 없고 그냥 상대도 똑같이 두 팔을 쓰기도 하고 상대도 똑같은 인간이고 나보다 전적이 많든 나보다 힘이 좋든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불가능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잘 시간입니다. 집에 돌아왔고 사실은 자기 전에 카메라를 켠, 이, 켠 이유는 <clears throat> 사실 이번에 이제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오퍼 시합 오퍼 들어오기 정확히 삼 일 전인가 이틀 전인가에 갈비뼈가 금이 갔어요. 코뼈 수술하고 회복하는데 이제 빨리 안 붙으니까 빨리 안 붙으니까 그냥 뭐 복부 단련이라도 하자 하면서 단련을 하다가 갈비뼈 금이 갔고 코뼈는 어 계속해서 치료가 이제 빨리 붙는 건 아니다 보니까 경기에 영향을 많이 주겠다 생각해서 안 할까도 정말 많이 생각했는데 벌써 열 시간, 열두 시간 후면 싸우고 있겠네요. 그렇게 됐네요. <laughs> 이런저런 일이 있겠지만 변명을 댄다는 게 아니라 이 계기로 유튜브는 제가 제 추억 남기려고 만든 거라고 맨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내 각오로, 내 선택으로 후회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남기는 거고요. 지고 나서 갈비뼈 탓이라든지 코뼈가 제대로 안 붙은 상태라든지 그냥 구차한 변명 없이 제가 선택한 결과고 제가 후회하고 싶지 않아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제 말에 책임이 따를 거고 좋은 책임이든 나쁜 책임이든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럴 각오로 지금까지 열심히 했고 중간중간 많이 아픈 적도 많았지만 그래도 다 버티고 이겨내고 싸우는 날까지 왔습니다. 이번 시합이 끝나면 음, 올해는 그래도 푹 회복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내년에 다시 모습을 나타나겠죠. 근데 만약에 내일 시합을 하다가 부러지게 되면 아마 내년 초에도 복귀를 못할 거예요. 내일 좋은 결과가 있길. 박현빈 화이팅! 정말 이번에 안전하게만 내려올 수 있도록 매일 기도했어요. 다치지만 않고 끝났으면 좋겠다. 이기든 지든 다치지만 않고 끝났으면 좋겠다.
만지자마자 똥냄새 나네.
음, 음. 대기실 다 출동하기 때문에 연달아서 좋습니다. 음.
나라라 챔피언.
<laughs> 초신성. 초신성. 진짜 웃겨. 여기서 대기실에서는 이렇게 경기도 티비로 볼 수 있어요. 생중계하는 거랑 똑같은 화면으로. I feel good.
밥을 언제 먹어야 될까?
네. 이번에 좋아요.
네, 우선 지금은 시합 다음 날이고 밤입니다. 밤 열두 시인데 어, 어제 시합 끝나고 백스테이지에서 조금 영상을 찍을 만한 상황이 아니었어가지고 그 드라마 영상이 많이 없었을 거예요. 시합 영상만 지금 나오다가 이 영상이 갑자기 나오고 있을 텐데 영상을 건질 수가 없었습니다. 끝나고 이것저것 생각도 하고 그러고 있다 보니까 끝나고 나서 여러 영상을 건지지 못했어요. 경기력에 대해 말씀드리면 정말 좀 많이 부끄러울 정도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경기 지든 이기든 저는 제 목표성이 있기 때문에, 제 인생을 바꿔준 운동이기 때문에 강해지려고 하는 거라 했잖아요. 물론 강해지려고 하는 건 진짜 사실이고 이번 계기로 뭐 마음이나 몸으로나 더 단단해진 것도 맞습니다. 근데 경기력을, 맥스 더바디랑 싸운 이번 경기를 도저히 볼 수가 없습니다. 두 눈을 뜨고 <laughs> 못 보겠어요. 어, 진실을 다 말하자면 우선 맥스 더바디의 펀치도 맞을만 했고 맥스 더바디의 뭐 grappling 탈출도 뭐 오래 눌려 있었지만 바로바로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다들 많이 알아채 주신 거는 평소랑 움직임이 다르다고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우선 안 들어간 거, 제가 들어가서 주기로 막 인파이팅을 하지 않은 거는 당연히 코뼈가 잽만 맞아도 부러질 상황이기 때문에, 단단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퍼펙트 게임을 하려 했어요. 아웃사이드로 빠지면서 운영을 하려 했고, 그래서 스타일은 달라 보였을 수도 있고, 주먹이 안 나간 거는 어이없게도 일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왼쪽 훅 딱 질렀을 때 회전근 문제인 것 같아요. 회전근이 찢어졌을 때 느낌이랑 똑같았는데 팔이 아예 잘 안 올라가, 지금도 잘 안 올라가는데 어, 팔이 굳어버렸죠. 네, 왼손이. 왼손이 굳었어요. 그래서 오른손 치면 되겠죠 뭐. 근데 오른손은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긴 쪽팔리지만 굳어버렸어요. 긴장했나 봐요. 티는 안 냈지만 긴장했나봐요. 굳어버려서 팔이 아예 경직돼버렸습니다. 다 제쳐두고 분명히 삼 라운드 싸우면서 맥스 더바디의 빈틈은 정말 많이 보였어요. 거리도 잘 잡았고 펀치도 맞을만 했고 피할만 했고 다 보이는 주먹이었습니다. 그냥 너무 너무 억울하네요. 그냥 정말 펀치를 중간에 내서 다운시킬 기회도 정말 많이 보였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았다 하기엔 너무 분합니다. 마음이. 말이 안 된다 생각되는데 정말 그때는 안 움직였으니까. 일 라운드에 잽을 맞자마자 코뼈가 부서진 느낌이 바로 났고 이번 경기는 정말 제 커리어에 있어서 최악이네요. 우선 제가 진 거는 상관없지만 제 자신이 너무 우선 많이 밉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그래서 팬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더라고요. 근데 보답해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마음이 좀 그렇고요. 이런저런 이유로 기운 없다고 이러고 있으면 더 많이 걱정을 해주실 것 같아서 힘내려고 합니다. 무조건 힘낼 거고요. 좋게 봐주셔서 근데 그게 더 죄송하더라고요. 코뼈를 좀 완전히 붙이고 돌아오겠습니다. 완전히 좀 단단하게 원래의 코로 좀 만들고 돌아올게요. 시간이 좀 걸릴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일은 없을 것이고 몸이나 마음이나 멘탈적으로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요. 정말 이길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인드가 잘못했죠. 제가 몸이 따르지도 않으면서 이 라운드 때 미들킥을 좀 세게 맞았는데 갈비는, 갈비뼈는 뭐 한번 내일 찍어보려고요. 금, 금이 더 갔을지 찍어보려고요. 뭐 무릎, 어깨, 갈비뼈, 코뼈 한번 다 검사를 해보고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한 번쯤 이런 일이 있어야 더 파이터로서 많이 성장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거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이 운동은 요즘 느끼는 건데 연비가 참 안 좋은 <laughs> 운동이에요. 가성비가 참 안 좋습니다. 두세 달을 빡세게 준비해서 십오 분을 싸워, 싸웠지만 만약 이렇게 결과가 좋지 않으면 그 두 달 동안이 다 물거품이 되는 기분이기 때문에 그 두 달은 정말 지옥 같거든요. 팀원들한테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네, 세컨으로 와주신 <clears throat> 창석 관장님하고 엄영식 관장님하고 정우랑 같이 시합 나가준 보미 누나랑 재현이도 그렇고 지나갔으니까 이미. 아, 이번에 또 많이 느낀 건 정말 많이 사랑받는다는 게 느껴졌어요. 홈그라운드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제 이름 불러주실 때마다 정말 힘이 났고, 사실 낭심 어퍼컷을 맞았을 때 뭐 오 분 다 쉬려 했어요. 사실 많이 아파서 오 분 다 쉬려 했어요. 근데 관중에서 다 같이 막 박현빈 해주는데 정말 진짜 큰 힘이 났습니다. 진심으로 모두에 감사드립니다. 몸이 저절로 일어나졌고 거기서 앉아있을 때가 아니라고 생각됐어요. 다들 그렇게 힘을 주시는데 계속 어떻게 앉아있어요. 되려 뭐 맥스에게 쉬는 시간을 더 주려고 하지도 않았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너무 진심으로 진짜 감사드리고, 저는 멈추지 않으니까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근데 격투기가 아시잖아요. 뭐 영화배우나 뭐 배우들도 작품이 없으면 잊혀져요. 계속 티비에 나와야 사람들이 알고 봐주고 기대해주고 하는데, 뭐 그쪽 모르겠지만 격투기 선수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연비가 안 좋다 했잖아요. 가성비가 안 좋다 했잖아요. 이렇게 다쳐버리면 또 반년 넘게 모습을 못 드러냅니다. 그러면 또 잊혀지기 마련이고요. 제가 뭐 잊혀지기 싫다, 계속 사랑받고 싶다 이런 욕심은 없지만, 제가 말하는 건 경기가 많이 표준적으로 뛰면, 열심히 잘 뛰었다면 세 경기고, 정말 많이 뛰면 네 경기고, 그냥 적당히 어 괜찮게 뛰었네가 일 년에 두 경기입니다. 뭐 야구나 축구는 거의 매일 하잖아요. 한 달에 한 번도 하기도 하고 뭐 매일 하는데 격투기는 그게 많이 어렵거든요. 스포츠 특성상 몸이 당연히 망가지기 때문에 음, 자주 모습을 비칠 수가 없는 단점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이번 경기 파이트머니도 병원비로 다 나가게 생겼네요. 음. 코뼈는 수술할지 안 할지는 내일 결정하도록 할 생각이에요. 믿고 지지해주는 분들 위해서라도 무조건 이겨낼 겁니다. 무조건 이겨낼 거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진짜 정말 다 사랑합니다. 걱정해주신 분들도 전부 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컨텐츠도 되게 많이 자주 올려달라고 다들 부탁하셔서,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제가 취미로 하려고 한 건데 그냥 저 혼자 심심할 때 보려고 한 건데 또 마, 많은 분들이 원해주셔서 이제 조금 생각을 바꿨습니다. 아, 나만 좋다고 막 응? 가끔 찍고 이러지 말고 <laughs> 그냥 팬분들을 위해서, 뭐 엄청 많, 많은 게 아니지만 제가 팬이 근데 생각보다 그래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응, 그냥 나의 일상을 궁금해하시거나 나를 좋아해 주신, 그냥 보기만 해도 좋아해 주시는 분이 있으니까 이것저것 하는 거를 좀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시합도 지금 뛸 수 없는 상태니까 영상 재밌는 거 많이 만들어 볼게요. 아, 그리고 맥사, 맥스 삼촌이랑은 형제가 됐습니다. 또 맥스 삼촌이 예, 딱 경기 끝나고 막 대화를 많이 나눴어요. 근데 뭐 일본에 훈련도 하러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맥스 삼촌 축하드리고 음, 다음에 만나면 또 웃으면서 로드에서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로드에프씨 공칠사 시리즈 끝!